신약성경 로마서 8장 1절에서부터 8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8장 1절에서부터 8절까지 말씀 249쪽입니다. 신약성경 249쪽에 있는 로마서 8장 1절에서부터 8절까지 말씀을 한음성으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실 로마서 8장은 예수 믿는 사람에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것을 나누기 때문이에요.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여기에 있는 대로 하면은 육신을 따르는 사람과 영의 사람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면 뿌리 자체는 예수 믿는 사람이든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든 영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왜? 증거로 하면 많이 들으셔서 알겠지만 예수 믿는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늘 얘기할 때 뭐 잘못되면 오 아버지, 오 주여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 자체가 영적인 사람임을 스스로 증명하면서 예수님을 찾아서 믿게 된 거고, 반대로 예수 안 믿으신 분들은 누구 돌아가시면 장례식장에 어떻게 해요? 네? 제사상을 차리고 향을 피고 사진을 놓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지난번에 기억을 못했었는데, 여러분 제사상에 윗둥만 머리를 자르잖아요. <laughs> 윗둥만. 그게 뭐냐면 여러분 껍질로 있어도 향이 나지만 윗둥을 자르면 어떻게 돼요? 윗둥을 자르면? 그렇다고 옆에 자를 수가 없으니까 윗둥을 자르는 건데, 조상님들이 제사 지내는데 와서 향을 맡으시라고, 향기를 맡으시라고 윗둥을 자르는 거래요. 첫 번째 그거고, 향을 피우는 건 귀신을 불러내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향을 통해서 귀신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절을 두 번 하는 거. 첫 번째는 누구한테 해요? 돌아가신 분에게 절을 해요. 근데 절을 두 번 하죠. 장례식장 가면 제사상을 할 때 두 번을 하잖아요. 첫 번째는 돌아가신 분에게 예의를 갖추는 거고, 두 번째로는 염라대왕이 있을까봐 염라대왕님 나 데려가지 마세요 하고 절을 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들은 얘기인데 제가 정확하게 어떤 왕인지 기억을 못해요. 그게 하여튼 조선시대에 어떤, 그게 아마 세종인가 누군가 있어요. 정확하게 제가 기억을 갑자기 못하겠어요. 근데 신하가 하나 들어왔는데 절을 한번 하고 또 절을 이제 왕이 자는 척을 한 거예요. 어떻게 하나 보려고. 또 절을 또 두 번 하니까 나가려고 하는 거를 이보게 들어오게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불러가지고 내가 죽은 사람인가? 내가 빨리 죽기를 원하는가? 역모인가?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닙니다 폐하. 이게 참 지혜로워요. 이게 정약용이 했다는지 누가 했다는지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갑자기 지금 이제 마음에 감동이 와서 이걸 <laughs> 말씀드리는 건데, 첫 번째는 전하 안녕하십니까 하고 첫 번째 문안 인사, 온 문안 인사. 두 번째는 전하가 주무시기 때문에 방해할 수 없어서 전하 만수무강하소서 하고 퇴거라는 인사였다고 지혜롭게 해가지고 넘어갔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게 절을 두 번 받으면 사실 좀 기분 나쁘거든요. 그래서 절은 한 번만 하는 건데, 그런 것도 그렇고 향을 피우는 것도 그렇고 귀신을 불러낸다는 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리고 또 이사할 때요. 이사할 때 뭐라 그래요? 파시르떡을 어릴 때 막 나눠줬거든요. 요즘은 파시르떡 나눠주지도 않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귀신 오지 말라고 피 뿌리는 거야. 근데 그 피 뿌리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파시르떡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월절을 생각하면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르는 데마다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죽음의 천사가 넘어가리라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애굽의 마지막 재앙 유월절을 기념하는 거. 그래서 여기는 그 떡을 나눠주면 주변에 피를 뿌린 거나 마찬가지로 생각해서 귀신이 접근하지 못하게. 집 새로 왔는데 귀신이 접근해서 그 집에 들어가지고 망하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것도 성경적인 거예요. 신약에 보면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어떤 병든 자나 귀신 들린 사람에게 귀신을 쫓아냈더니 귀신이 나가서 여기 저기 중구 남방을 돌아다니다가 아 그럼 예전에 살던 집으로 다시 내가 돌아가야 되겠다 했더니 그 집이 어떻게 됐다고요? 고쳐지고 정리정돈되고 청소가 돼서 어떻게 했다고요? 그 집에 자기 말고 자기 주변에 있던 더러운 귀신 7배를 데리고 와서 더 힘들게 만들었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성령으로 채우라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기본적인 뿌리는 어느 누구나 다 착하고 어느 누구나 하나님의 영적인 사람인데 어떻게 돼요?
죄악이 들어와서 사람이 악하게 되고 죄를 짓게 되고 하나님과 담쌓게 되어서 결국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을 따라 살게 되었다는 얘기. 그래서 이 로마서 8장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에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어떤 말씀도 안 중요하다고 하지 않지만 다 중요하지만 특히 이 8장은 우리가 예수 믿음으로써 어떻게 되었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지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1절부터 8절까지 보면 굉장히 중요한 얘기고 그 다음부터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되는지 로마서 8장은 전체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어떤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특징이 있는데요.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은 첫 번째로 영생의 기쁨이 있더라고요. 나 죽으면 어떻게 돼요? 죽으면 예수 믿는 사람? 나 천국 갈 거야. 영생을 얻었어. 구원받았어. 이 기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어때요? 우리 갈 때도 예수 믿던 안 믿던 금요일날 퇴근하면서 뭐라 그래요? 월요일날 봅시다. 이렇게 가잖아요. <laughs> 믿음의 확신 얼마나 강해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믿었으니까 어떻게 돼요? 죽으면 천국 갑니다. 이 기쁨, 영생의 기쁨이 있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게 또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 난 하나님의 자녀야. 그래도. 그래서 과오를 범하긴 하지만 어때요? 하나님 자녀긴 자녀죠. 그런데 어때요? 좀 잘못을 많이 할 때가 있어요. 여태까지는. 그래서 사실은 젊은 애들이 물론 젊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믿음을 자꾸 떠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게 좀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세 번째로는 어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선포해요. 그러면 되더라고요. 아유, 진짜요. 얼마나 이게요. <laughs> 저희 교회가요. 갈수록 점점 부동산도 힘들어지고 사업하시는 분들이 줄어들고 하니까요. 이게 가슴이 얼마나 맨날 쪼그라드는지, 참 그러다가 하나님이 또 해결해 주시면 얼마나 이 기쁨이 넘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보면 여러분 정말 여러분에게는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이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첫 번째로 정죄함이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누가 정죄할 거예요? 물론 잘못한 거에 있어서는 대통령의 아들이라도 왕의 아들이라도 책임을 져야 되는 게 맞지만 우리가 그런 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던 죄, 하나님과 끊어졌던 죄에서 이제는 다시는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해방됐어요. 왜? 내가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으니까. 나의 모든 죄를 책임지셨으니까, 나의 모든 것을 예수님이 짊어지고 가시기 때문에 나에게는 정죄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 일인지 몰라요. 그래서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아까 전에 방금 전에 말씀해 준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이 있는 것처럼 영생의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죄가 없어야 천국을 갈 수 있으니까. 점과 흠과 티가 없어야 천국에 갈 수 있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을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모든 죄가 용서함 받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기쁠 수가 있는 거예요. 일생생활에서는 사실은요, 예수 믿으면 기쁘지 않냐 그러는데 사실 전 기쁘진 않았었어요. 왜? 변화되는 게 없었거든. 주일학교 때요, 여러분, 교회 주일날요 가잖아요? 열심히 하면 엄마 물어보셔요. 아들 또 하나니까 한 번씩 물어보셔요. 숙제는 했니? 책가방은 쌌니? 이러면 그때서야 왜 숙제가 생각나는지 모르겠어요. 토요일날 분명히 학교 반경일이라 그래서 갔다 왔거든요. 오전까지 숙제를 선생님이 일요일날도 공부하라고 숙제를 옛날에 많이 내줬잖아요. 근데 옛날에 솔직히 한번 얘기해보면요, 여기 다 어른들이 계셔서 그런지 모르지만 지금은 때리는 체벌이 없잖아요. 점수로 이렇게 하지. 저는요, 초등학교, 중학교 때 어떤 생각했냐면 저 선생님은 때리려고 숙제 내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진짜로요. 그렇게 얼마나 골치 아픈 선생님들 얼마나 많았어요. 집에서 자기 마누라나 자기 남편한테 쏘가지 받는 거, 죄송합니다. 쏘가지라고 해서. 그거 애들한테 다 풀려고 숙제를 많이 내는구나. 어떻게 하면 애들 때리고 스트레스 풀까? 이런 생각 했었다니까요. 그러니 제 마음에 기쁨이 있었겠냐고요. 주일학교 때. 기쁨이 있을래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기쁘다고 하는데 뭔가 교회 갔다 오면 죄도 용서받고 뭔가 된 것 같은데 집에 오면 오후 한 2시, 3시 되면 엄마 숙제는 했니? 책가방은 쌌니? 양치는 했니? 잘 준비는 다 했니? 이렇게 하는데 기쁘겠냐고요. 제가 주일날 안 기뻤다고요. 힘들었다고요. 그렇게 했는데 이제 진정으로 자유함을 느낀 게 이제 대학교 가서 아, 이거구나. 이걸 느끼게 됐어요. 여러분, 예수 안에 있으면 정죄함이 없어요. 이게 신기한 게요, 성경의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있는 것처럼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고 했는데 성령으로 나는 예수님 믿습니다 이거를 하잖아요. 저희가 그걸 한다는 얘기는 내 안에 내 믿음이 개떡 같고 내 믿음이 진짜 저 지하실 밑에 있는 것 같아도 나는 예수 믿습니다 이거 하는 순간 성령이 내 안에 계심을 증명하는 거니 여러분 기뻐하시고 그걸로 말미암아 정죄함이 없으니 여러분 기뻐하시면서 예수님을 더욱 뜨겁게 사랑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 안에 뭘 주셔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이든 예수 믿는 사람이든 양심을 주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죄 짓는 거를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그 죄를 깨달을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니까. 그런데 어떻게 돼요? 우리는 때로는 귀찮으니까, 몸이 힘드니까, 아프니까 뭐 이렇게 해서 예배를 안 드리고 뭐를 하고 뭐 이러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뭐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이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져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처럼 내 안에 계신 성령을 통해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착하게 살아야 되는 것도 맞아요. 이 세상을 살면서 착하게 살아야 되는 것도 맞지만, 선하게 살아야 되는 것도 맞지만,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면서 사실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이 되시길 바래요. 성령의 법에 따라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요. 아까도 장로님 그러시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점심 먹고 저희가 헌금 계수를 하잖아요. 헌금도 많이 들어오고 계약도 하고 오늘은 기쁜 날이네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좋은 일을 한꺼번에 오고 나쁜 일도 한꺼번에 온다고 했는데, 야, 하나님이 하나 풀려지면 진짜 교회는 모든 게 다 풀려지구나. 여러분, 교회가 잘 되는 거 보시고, 음? 잘 되는 거 보시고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좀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 저는 부탁을 드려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정말 순종하면서 나아가시길 바래요. 때로는 힘들어요. 저도요. 간이요 콩알매는해져가지고요. 제가 오죽 저기 하면 어떤 분에게 부탁을 했어요. 나 혹시나 돈을 위해 교회 거 빼줘야 될지 모르니까 돈 준비 좀 하고 있어 그랬더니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감사하게도. 그래서 교회가 쓰는 거니까 그렇게 했겠죠. 근데 어쨌든 감사한데 기쁘더라고요. 그걸로만으로도 마음의 안정을 좀 느꼈었는데 오늘 해결이 되니까 아, 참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성령 인도하심을 따르려면 기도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별거 아닌 기도라도 여러분 꼭 눈 감고 무릎 꿇고 기도하면 더 좋겠지만 그러라는 법은 없잖아요. 성경에. 가면서도 그냥 하나님 해주세요. 운전하면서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다가 앞에 차 꽉 끼어들면 막 욕도 하긴 하지만 저는 <laughs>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얼마나 제가 마음이 쫄렸으면은, 근데 이상하게 살도 안 빠지더라고요. 딴 사람들은 이렇게 긴장하면 살도 빠진다는데 이게 <laughs> 살이 안 빠지고 있고 더 오히려 늘고 있는데, 여러분 어쨌든 늘 기도하면서 성령님께서 순간순간 지혜롭게 하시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끝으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에요. 오늘 말씀을 보면 뭐라 그래요?
5절부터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육신을 따라 살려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든 육신을 따르는 거예요. 제가요, 장례식장을 가면 그 집 분위기를 느껴요. 제가 갔는데도요, 어떤 집을 가면요, 이런 눈빛이에요. 아, 재수없게 저게 왜 가지고. 목사인 걸 아니까, 성경책 들고 목사인 걸 아니까, 아이씨, 우리 제사 지내는데 재수없게 예수 믿는 것들이 왔네. 아, 재수없어. 이런 눈빛 있잖아요. 말을 안 해도 딱 느껴지는 거. 그럼 저도 그래요. 이씨, 속으로. 나 재수없다고 생각하는겨? 어? 너 마 지옥 간마 그러다가 이것도 죄요. 하나님의 이름을 갖고 온 사람에게 어떻게 재수없다 그래? 막 속으로 막. 더한 욕을 했을 수도 있고 더 덜한 욕을 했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 예수 안 믿는 분들 있잖아요. 상주들이 제가 딱 성경 끼고 딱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인상을 쓰시옵소서. 인상에 여기 저도 여기 내천자가 그려지는데 그분들 내천이 한 3개가 그려져. 여기 딱 그려져가지고 재수 없어가지고 막 이래요. 아, 진짜 그렇다니까요. 제가 가보면 그래. 그런 집들 많아. 친구네 저기도 가면 그래요. 친구네들도 가면은 스님 와 있는 데는 저 일부러 성경책 들고 갔어. 내 친구 있는데. 그래서 가서 스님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기도했다니까. 성경 이렇게 가슴에 안고. 그랬더니 스님이 이렇게 째려보더라고. 옛날에 그랬어요. 옛날에. 지금 안 그러죠. 지금은 안 그러는데 옛날에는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게 오히려 역효과 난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이래야 돼! 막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근데 요즘은 그렇게 안 해요. 만약에 예수 안 믿는 집 가면 그냥 편안하게 그냥 핸드폰 있으니까 필요하면 이렇게 가요. 근데 저를 알아봐요. 예수 믿는다는 얘기도 안 했고 목사는 얘기 안 했는데요. 알아보더라고. 그런 데는 귀신이 있긴 있나 봐요. 귀신같이 알아봐. 그리고요, 예수 잘 믿는 집은 목사님 기도라도 해주고 가세요. 막 이러고 막 그런 데니까요. 목사라고 얘기 안 했는데요. 그런 집도요, 귀신같이 알아봐. 그 안에 성령이 계신가 봐. 귀신이라고 할 수는 없고 성령이 어이구 목사님이시죠? 막 이래요. 그런데 가면. 그래서 가면은 그렇게 인사를 하는데 장례식장 가면 느끼는 게 많아요. 그런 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육신의 일 따르는 사람, 제사 지내는 사람들 보면 그래요. 근데 이제 예수 안 믿는 분들 중에도 기독교 장으로 하시는 분들 보면 그분들 가장 좋아하는 부분, 야, 제사상에서 돈이 세이브가 많이 됐어, 이렇게 하는 거. 제사상 하나 칠할 때마다 한 돈 100만 원씩 들더라고요. 비싸더라고요, 그거. 그리고 그 제사상 과일을요, 제가 제사 지내는데 가봤는데요. 한 집도 있잖아요. 내가 봤을 때 아까워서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 근데 목사니까 안 먹죠? 그러면 그 사람들 다 돈을 주고 산 거잖아요. 그거 과일 몇 개랑 북어랑 뭐 해가지고 이렇게 샀으면 먹었으면 좋겠는데 그 사람들이라도 저는 안 먹어도. 근데 그거를요, 그 사람들도 귀신같이 알아. 몸에 안 좋다는 걸. 아줌마가 버리잖아요. 거기 도우미 아줌마들 버리잖아요. 아, 그거 버리지 마세요. 그거 깎아서 줘야지. 막 이런 얘기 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 빨리 버리세요 이러지 오히려. 저녁상 놓게 빨리 버려요. 이게 뭐요. 이게 다 말랐네. 막 이러신 분들은 있어도 그 아까워가지고 그 돈 100만 원인데 한 상에 100만 원이야 마 하면서 이거 깎아서 먹자 하신 분 한 분도 없어. 그 귀신같이 알아. 어떻게 그 귀신 역사에서 그래. 그런 거 알아. 자기네들도 이거 먹으면 안 좋다는 거 알아. 위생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 어릴 때도요 그거 깎아서 주는 사람 없었어. 제사상에 올라가는 거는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부탁을 드려요. 성령의 법에 따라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길 바래요. 그러면서 7절에 보면 뭐라 그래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8절을 보시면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뜻과 반대로 가니까. 계속 죄짓는 길로 가니까. 성령의 법에 합당한 길로 가지 않으니까. 그래서 사실은 그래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상주로 있거나 예수 믿는 분이 상주로 있는데 가면 상주들 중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있잖아요. 눈싸움을 해. 예전에 눈싸움 했어요. 째려보면 같이 째려보고 막 그랬어. 예전에. 왜 제사상. 그리고 여러분 또 한 가지 부탁드리는 건, 제가 부탁을 드려요. 이제 저희 아버지 때는 제가 잘 몰랐으니까. 근데 성경을 읽고 신앙을 계속 세워보니까 저희 어머니는 아예 사진 같은 거 안 할 거예요. 저희 어머니는 몇 달 전에 그러시더라고요. 나 장례식 사진 찍었어 이러시길래 어차피 안 넣을 건데 뭐 그런 걸 찍으시나 그랬는데 하여튼 한복 입고 잘 예쁘게 찍으셨더라고요. 여기 장로님 세 분 거는 제가 혹시나 제 아들들은 이기기는 어려울 것 같아. 그래도 유언을 좀 써주셨으면 좋겠어. 그건 죄송해요. 일찍 돌아가시라는 건 아니고 오해하지 마시고 사진, 영정사진 절대 하지 마라. 이렇게 좀 써주셨으면 좋겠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영정사진 앞에 절을 하는 또 다른 죄를, 나는 죽었지만 또 다른 죄를 짓게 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신앙적으로 제대로 잡히신 목사님들 그 장례식장을 가면 상주가 본인이야. 자기가 왕고인 집을 가면 사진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 상주도 목사님도 사위잖아요. 그러면 안 믿는 저기들이 있으면, 형제들이 있으면 상주가 이제 아들들 있는 집, 자긴 사위니까 그런 데는 영정사진 어쩔 수 없이 놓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밑에다 써놓긴 했어요. 예수 믿고 돌아가셨으니 가능하면 절은 하지 마시고 묵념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거 써져 있더라고요, 요즘은. 그래서 그 영정사진 놓는 것도요, 기본이 저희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50만 원이더라고요. 그 돈이 아까운 게 아니라 3일 놓는데 장난 아닌 거예요. 그리고 그때 너무 몰랐고. 근데 지금은 여러분 하나님 위주로 가고, 또 어떻게 보면 눈물은 나지만 기쁜 날이잖아요. 예수 믿어서 하나님 앞에 가는 거니까. 그래서 앞으로 삶을 사시면서도 성령 인도하심 받으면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으니 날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사람들 되시길 바래요. 작은 거일 수 있지만 그걸 통해서 여러분 속에 역사하시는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권능 속에 여러분을 기쁘게 사용할 수 있는, 또한 여러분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